고이 십이, 고이 십일월 이십삼 번 보자. I was brought up. 난 길러져진 거지, 피피. 뭐 하도록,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뭐 하도록, to believe 믿도록, that 접속사 이하를 믿도록 길러졌습니다. If I get lost, 만약에 내가 길을 잃는다면, in a large forest에서 I will sooner. 그래서 if 시간 <clears throat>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 대신하는 거 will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그래서 I will sooner, 나는 곧 뭐 할 거다? 뭐 머지 않아서 will end up, 결국에 뭐 할 거다? Where, 그 장소에 있을 거래. I started, 내가 시작했던 장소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믿도록 길러져졌다고. 그치? Without knowing it, 그것을 아는 거 알지 못한 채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who are lost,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주격관계대명사, lost한 사람들은 will always walk, 항상 걸을 것이다. In a circle, 원을 그리며 걸을 것이다. In the book Finding Your Way Without Map or Compass, 책에서, 어떤 책, Finding Your Way, 네 길을 찾으려, 뭐 없이, 지도나 나침반 없이 길 찾기라는 그 책 안에서 author Harold Gatty는 이야기한데 confirms, 확인해 줍니다. 확인해 준대. That 접속사 이하를 this is true, 이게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We, 우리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걷는 경향이 있습니다. In circles, 원을 그리며 걷는 경향이 있대. For several reasons, 몇몇 이유 때문에. 이거는 이유의 전치사 for 되겠지. 몇몇 이유 때문에 원을 그리며 걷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most important, 그 가장 중요한 것은 is that 접속사입니다. Virtually, 실제로 어떤 인간도 has two legs of the exact same length, 똑같은 길이의 두 다리를 가진 인간은 없습니다. One leg is always slightly longer. 하나의 다리가 항상 약간 더 깁니다. 뭐보다? The other, 다른 다리가 긴 것보다. And this cause, 이것은 야기합니다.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목적격 보어. <clears throat> 우리가 돌도록 한다. Without even noticing it. 뭐 없이, 심지어 그것을 뭐 알아차리는 것 없이, 돈다는 걸 알아차리는 것 없이, 돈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돌도록 한다고. In addition, 게다가 만약에 네가 are hiking, 걷고 있는 중, 뭐 하이킹하는 중이라면, 도보 여행 중이라면, with a backpack on, 그래서 이 백팩을 메고 맨 채로 걷고 있는 중이라면 the weight of the of that backpack, 그 백팩의 무게가 will inevitably, 불가피하게, 당연하게도 <clears throat> 무조건적으로 throw off, 벗어나게 하다는 뜻이 원래.
아니면 뭐 통째로 집어 던지다. 너를 벗어나게 한대. 뭐에서? 균형에서 너를 벗어나게 할 거다. Our dominant hand, 우리의 지배적인 손 뭐야? 주로 쓰는 손, 주로 쓰는 손도 factors into 뭐뭐의 한 요소가 되다. 뭐뭐의 요소들이 요소 요소가 되다. 요인이 되다. The mix, 그 조합의 요인이 역시나 조합의 요인이 됩니다. If 만약에 you are right-handed, 네가 오른손잡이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간 조건 부사절 현재가 미래 대신하고 있지. You will have a tendency, 너는 경향을 가질 건데 뭐 하는 경향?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으로 앞에 tendency 꾸며주지. To turn toward the right. 그치? 도는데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는 그러한 경향을 갖고 있을 것이다. And 그리고 when you meet an obstacle, 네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로 썼지. 실제 시는 뭐고 미래고. 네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you will sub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decide 결정한대. To pass it 그것을 통과하는 거. 그치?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지. 그것을 통과하는 것을 결정합니다. On the right side 오른쪽으로 그것을 통과하는 것을 결정할 것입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이십사 번 가보자.